성경을 보면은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을 반역해서 일어날 때에 아버지에게 재판을 받으러 가는 국민들을 성문 앞에서 그 사람들의 길을 막고 그 사람들이 올 때마다 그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판결을 내려주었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백성들이 자신의 마음을 압살롬에게 주었습니다. 압살롬이 훌륭한 지도자다. 압살롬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사무엘하 15장에 보면 무릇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에게 압살롬의 행함이 이 같았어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도적질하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이 세대 속에 백성의 마음을 도적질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생각을 믿고 싶어 합니다. 자기의 생각과 같은 말은 쉽게 믿고 자신의 생각과 다른 말을 하면 좀처럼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과 같은 말을 하면 교회에서도 은혜 받았다고 말하고 내 생각과 다른 말을 들으면 우리는 시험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보면 말세가 되면 사람들은 자기 욕심을 스승으로 두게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에 보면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에게 믿음이 위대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 생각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생각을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믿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믿음, 말씀을 믿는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 자기의 생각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길에서 첫걸음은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 한 걸음도 주님을 따라갈 수 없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려면 먼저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의 생각을 따라갔다가 자기의 생각이 더 옳다는 마귀의 유혹을 받고 결국 시험에 들고 인간을 죄의 길로 이끌었던 인류의 시조가 됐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엠마오로 향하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가라사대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왜 엠마오로 내려갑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안 믿고 자기 생각을 쫓아 내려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게 주어졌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내 믿음의 내용이 아니라 내 생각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의 모든 말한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내 생각을 믿는 사람은 절대로 믿을 수 없는 사건이라 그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자기 생각을 내려놓을 때에 믿어지는 놀라운 은총이 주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에 실패하는 사람들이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지만은 종합하면 결국 자기 생각을 내려놓지 못한 데 있습니다. 자기 생각을 따라가는 데 있습니다. 자기 생각에 얽매여 있기 때문에 결국 믿음 생활에 실패하는 것입니다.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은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무덤을 찾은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무덤을 찾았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생각을 쫓아서 믿을 수 있는 한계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생각을 가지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한계입니다. 그것이 인간이 자기 생각 가지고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한계입니다. 그때 천사는 무덤을 찾은 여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28장의 천사가 여자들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에 계시지 않고, 우리 함께 따라합시다. 그의 말씀하시던 대로, 그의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감사합니다. 와서 그의 누우셨던 것을 보라 그랬습니다. 부활신앙은 자기 생각을 믿고 자기 생각을 따라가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설명될 수도 이해될 수도 없는 사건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자만이 소유할 수 있는 사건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자들이 주님을 안 사랑했습니까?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에 장사하는 자리에까지 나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새벽에 비싼 향품을 준비하고 예수님의 시신에 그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왔습니다. 사랑했습니다. 주님께 헌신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들이 가질 수 있는 믿음의 한계입니다. 인간의 생각 가지고 주님을 믿을 수 있는 한계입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결국 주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면 부활하신 주님을 누구도 그 당시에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성도가 이 세상 사람보다 복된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신앙을 소유했기 때문이고, 그래서 부활을 가진 사람은 이 세상의 어떤 사람보다 복되지만 만약 우리에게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부활신앙은 우리에게 어떻게 이해되어야 하는가? 오늘 이 시간부터 드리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활신앙을 가지려면 십자가를 바로 알아야 됩니다. 제자들이나 여인들이 부활신앙을 바로 가지지 못한 이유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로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그 사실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주님이 다시 사신다는 사실을 그들은 믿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 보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 그랬어요. 무슨 뜻입니까? 성경을 안 믿었다는 거예요. 상황을 보고 믿으려고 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상황을 보고 믿으려고 할 때 십자가가 해석이 됩니까? 부활이 그들의 이성적으로 믿으려고 할 때 해석됩니까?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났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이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바른 해석을 인간은 가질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당시 제자들 단순히 십자가의 죽음을 육체의 죽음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십자가의 죽음이 나를 대속하기 위한 제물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부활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그들은 가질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에 대한 바른 믿음이 없으면 부활의 소망도 인간은 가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된 그들이 깨달은 가장 위대한 깨달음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로 이해하게 됐다는 겁니다. 부활을 통해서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왜 십자가를 지셨고 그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십자가의 올바른 이해가 비로소 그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가 비로소 발견된 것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은 결코 하나만 따로는 깨달을 수 없는 주제입니다. 십자가가 없는데 부활을 어떻게 해석합니까? 부활이 없는 십자가를 어떻게 해석합니까? 십자가와 부활은 인간의 생각으로는 결코 풀어낼 수 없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구원의 지혜고 구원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은 그 십자가와 부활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친히 하나님이 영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사건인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감사해야 되는 것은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 종교도 부활을 이야기하는 수많은 교리들이 있습니다. 내생 다시 살고 거듭나고 얼마든지 이러한 교리를 가지고 있는 종교들이 있습니다. 내세를 이야기하지 않는 종교가 있습니까? 그러나 어떤 종교도 십자가와 부활을 아울러 해석하는 복음의 종교가 없습니다. 왜 기독교가 십자가를 그토록 가르치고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왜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토록 강조하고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십자가가 없는 부활은 존재할 수 없기 때문이고 부활이 없는 십자가는 헛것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말하는 부활은 성경이 말씀하는 구원을 위한 부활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 속에 본성으로 주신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교리화시킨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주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정말 깨닫게 하시기를 원했던 것, 3년 동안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깨닫게 하시기를 원하셨던 것은 바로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와 부활을 깨닫기 전에는 아무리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수많은 이적을 경험하고 수많은 자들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을 보았다고 할지라도 아직 복음을 깨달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2장 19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요한복음 2장이 언제입니까? 요한복음 2장은 가나 혼인잔치의 이적이 있었던 그러한 시기니까 예수님 사역의 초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거늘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리라 하겠느냐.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22절 중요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 사역의 초기부터 주님이 제자들에게 심어주기 원하셨던 것은 십자가와 부활을 그들에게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들이 십자가와 부활을 바로 알기 위해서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이 십자가와 부활을 깨닫게 될 때에 주님이 말씀하신 모든 교훈을 비로소 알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보았던 그 성전도, 제자들이 보았던 기적도 십자가와 부활의 비밀이 담겨 있다는 것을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야 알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부활이 없다면 세상에서 우리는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으면서 우리 성도의 삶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을 풀 수 있는 가장 절대적인 시간이 우리의 부활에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는 뜻은 이 부활이 내가 살아온 세상의 모든 삶에 대하여 해석하는 비밀 상자와 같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목사가 많은 설교를 강단에서 하지만 성도들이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바른 믿음을 가질 때만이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하여 여러분에게 주시는 가장 본질적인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하셨던 모든 말씀들, 주님께서 이 세상에 사셨던 모든 일들, 특별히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놀라운 구원의 사건은 부활 때문에 해석되는 거예요. 만약에 주님께 죄가 있었다면 주님에게 부활이 없었을 것이고 우리도 여전히 죄 가운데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고난과 영광의 관계와 같습니다. 여러분, 고난만 보면 고난은 결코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광을 볼 때에 고난은 비로소 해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영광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광만 바라보는 사람은 영광을 해석한 사람이 아닙니다. 고난을 통하여 영광을 보는 사람이 그 영광을 해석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고, 여기에 3일에 다시 살아나야 되는 것과 죽음의 사건을 함께 놓고 보지 않으면 해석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시고, 로마서 8장에 보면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에게 고난과 영광은 언제나 함께 보아야 해석되는 영역이지, 고난과 영광을 따로 떼어버리면 그것이 영적인 어두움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부자와 나사로 비유 중에 부자는 날마다 연락합니다. 영광을 누립니다. 그에게는 고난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영광은 그에게 해석되지 않았습니다. 죽어서 고난을 받을 때, 불꽃 가운데 신음할 때 아브라함이 그렇게 말합니다. 너는 살았을 때 너 좋은 것을 다 했다. 무슨 말입니까? 영광을 받았고 영광만 붙잡고 살았기 때문에 이 고난이 너에게 해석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부활이 무엇입니까? 오늘 부활을 다른 용어로 표현했습니다. 첫 열매라 그랬습니다. 부활은 예수님의 생애의 열매입니다. 열매가 모든 시간을 해석하는 것입니다. 열매가 그 모든 기후와 시간과 노력과 과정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첫 열매라는 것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에게 부활은 그가 살아온 모든 과정을 해석하는 가장 중요한 우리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저는 이 부활절을 통해서 부활의 영광은 십자가가 없으면 전혀 해석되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그 부활의 놀라운 믿음을 가진 그 순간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십자가의 비밀이 그들에게 열려진 것입니다. 교회는 바로 이 십자가와 부활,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구원을 해석하고 설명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고난이 있습니까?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면 그 고난의 해석이 가능해집니다. 여러분 가운데 영광이 있습니까? 그러면 고난받는 자들을 보기 전에는 그 영광은 아직 해석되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에 고난을 해석하지 않는 영광, 그것은 하나님의 버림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십자가와 부활, 이 귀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 우리 한 사람의 또 주님 앞에 드리는 삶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이런 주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섭니다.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주만 바라봅니다.